구리시 구리 재래시장입니다. 7시가 안 됐어요. 조금 한산하네요. 평일이라 그런가. 장사자들이 잘 돼야 할 텐데. 여기는 쌀국수집이에요. 베트남 여성분이 하는 곳이에요. 빵이다. 동네 빵집이에요. 반찬. 예전에 여기서 많이 사 먹었어요. 아, 요거 보니까 생각나, 마늘종. 저는 급식이 아니라서 그 전에 학교에서 도시락 싸가서 먹는 세대인데, 그거 하고 한 아이가 매일 김밥을 싸와요. 매일 김밥 싸오는데 저 마늘 장아찌 가운데 하나 딱 있어요. 그런 김밥을 싸왔어요. 근데 그렇게 맛있더라고요. 그게 아무것도 안 들어갔는데. 소금 넣고 뭐 배합을 잘했나 봐요.
맛 좀 보고 가세요.
네, 많이 파세요. 기억나네요. 여기는 건강식품이에요. 아휴, 장사들이 잘 돼야 될 텐데. 어떻게 해갖고 언제 되냐. 구리시는 이 재래시장이 중심가예요. 이 시의 중심 상권이에요. 요새 그 감이 올랐어. 4개, 5개 10,000원이에요. 다 올랐어요. 고구마도, 아유, 이건 그래도 싸네. 조그만 거 삶아 먹으면 좋겠다. 갈 때 사가야겠어요. 그래도 재래시장이니까 싸죠. 저거 마트 가면 저거 8,000원, 9,000원 해요. 반찬집입니다. 갖가지로 많이 해놓으셨네. 저는 구리시 살진 않고요. 오늘 일 좀 보러 왔다가 들렸어요. 메론 사탕도 있네.
뭐 이렇게 조용해. 미안해. 내가 다 미안해. 오늘 저 윤석열이가 뭐 가난한 사람들에게 더 지원이 가겠다고 했었죠. 그래다 다 더 깎아놨어요. 그죠? 저소득층 지원도 깎아놓고 노인 연금도 깎아놓고 입만 열면 구라예요. 잘하는 거는 그냥 술 처먹는 거. 친구들하고 술 처먹고 노래 부르고 노래나 잘 부르면서 웅얼웅얼거리면서 무슨 가사인지도 모르고. 그죠? 생선이에요. 우리 시장입니다. 아, 이렇게 조용해. 여긴 잘 되는 시장이거든요. 잘 된 시장이란데 뭐 다른 시장은 볼 것도 없어요. 여기는 이 통행로에 있거든요, 시장이.
현금 받은 거 다 써버리고.
다니는 길이에요. 그래서 통행 인파가 많아요, 이 시장은. 화요일이라 그런가? 7시. 피크타임은 아니에요. 좀 5시 정도가 피크타임이지. 메인 로드예요. 구리시장 메인 로드. 일로 다 다녀요, 사람들. 대로로 나가려면 여기를 통과해야 돼요. 그래서 젊은 사람도 많고요. 아유, 일찍 닫나 보네요. 시장이 장사가 안 되니까. 7시 되면 다 닫나 봐요. 네 팩에 10,000원. 상인들 눈 마주치기가 겁나요. 내가 미안해. 장사가 안 되니까. 아, 이 새끼를 어떻게 잡아족치지. 완전히 망해버렸어. 대한민국. 심각해요. 노인 새끼들이야 30만 원씩 타가지고 뭐, 어? 술 처먹으면 되지만 이 일반 생활하는 사람들이 힘들어요. 한 바구니 5,000원인데 안 익었네요.
여기 감자도 하지 마.
족발이요. 5,000원 껍데기. 조금만 보면 내가 살 줄 알고 그러셔서 미안하네. 어우, 술빵 옛날에 좋아했어요. 내가 저기 길에서 팔았잖아요. 그 노란 거. 그럼 이제 그거 사가지고 와서 며칠 먹지. 술빵.
아니, 얘는 정말
와, 왜 이래 이거? 시장이 왜 이래? 여기 10년 됐는데 망했어요. 망했어. 예. 10년 됐는데 망했어. 옆에도 망했네요. 이게 주인이 좀 잘못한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이게 너무 액세서리가 감시하듯이 이렇게 올라서 가지고 높은데 보더라고. 그래서 아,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서로 믿어야지. 망하겠다 그랬더니 망했네. 기분 나쁘잖아요. 사는 사람 입장에서. 아, 왜 이러지? 왜 이렇게 없어 사람이. 구경 왔는데. 여기는 신점, 타로 이런 거 보는데요. 이런 데가 잘 돼 요새. 하도 미래가 불투명하니까 5만 원이고 신점은 타로는 10,000원이에요. 신점. 안 봤어요, 저때. 좋게 안 나오더라고요. 뭐 애인도 안 생길 것 같고 돈도 못 벌 것 같아요. 신점 한번 보고는 싶은데 5만 원 아까워. 그래서 이 아저씨 아직도 하나? 홍콩 그냥 괜히 싫어. 장사꾼 같아서.
여기 같이 들어가는 거 봤어.
어우, 사람이 없어. 주말이 돼서나 잘 되나 봐요.
카고하고 후드 뭐 이거예요. 두꺼운 후드 있죠? 저게 무슨 패션이냐면 백수 패션, 불황 패션이랑 불황 패션. 안 빨아도 되고 그냥 대충 입고. 불황이라 그래요. 지금 옷이 다 작업복으로 입고 다니는 스타일이 유행이에요. 그죠? 여기는 곱창골목이에요. 바글바글했던 곳이에요. 코로나 전에 길에 가득했어요, 사람이. 그러니까 유명한 구리시 곱창골목이에요. 아니, 포도주집에 참 노땅들이 와서 먹고 있네. 저러면 장사 안 돼요. 젊은 애들 안 와. 어우, 얘는 광고 엄청 하네. 내가 더 잘생긴 것 같은데. 여기 곱창 골목이에요? 사람들은 좀 있네요, 여러분들. 곱창집. 과거에 좀 왔던데요. 그래서 구리시 오면 항상 여기 오고 그랬는데. 사람들 좀 있어요, 그래도. 술안주로 먹기 좋잖아요. 가격도 별로 안 비싸고. 뭐 호불호 별로 없고. 아, 재미없다. 여러분 식사하셨나요? 저는 먹었어요. 뭐 먹을 게 없더라고. 그래가지고 그 싸다 김밥 가가지고 돈가스 하나 먹었네. 사람 부딪히는 게 싫으니까 그냥 주문하면 되잖아요. 내가 그냥 주문해서. 아우, 화요일 날은 없나 봐요. 원래 월요일, 화요일. 올라가야겠네요. 아, 개판이야, 이거 경제가. 아, 왜 이래? 무슨 코로나예요, 다시? 코로나 때도 이러지는 않았어. 마스크 쓰고 다닐 때도요. 이 정도 아니었어요. 아, 요거 잘 돼, 요거. 커피. 왜 돈이 없으니까 주머니 사정이 지금. 지금 싸거든. 1,500원, 2,000원이. 조금 이쪽은 있네요, 저기. 없어요, 몇 테이블. 요거는 이제 요새 새로 나오는 햄버거예요. 프랭크 버거. 이승기가 모델하는. 이게도 뭐 번쩍번쩍하지만 사람 다니는 사람은 없어요. 여기가 구리시장이 원체 잘 되는 시장이었어요. 고랑이 없는 시장. 근데 이 정도면 뭐 다른 시장은 볼 거네. 7시 되면 다 닫아버리죠. 없어요, 애들이. 없어요, 없어요. 여기 젊은 애들 많이 다니는 거리거든요. 로데오 거리라. 구리 로데오 거리. 아, 없다, 없어, 없어. 여기도 바글바글 했는데 제가 여기 한 10년 살았어요. 그래서 이쪽 사정을 잘 알아요. 장사 정말 잘 되던 골목 요거도 요 골목이요. 아, 요즘 저 어묵이 맛있는 집이에요. 게 있죠? 꽃게. 꽃게 집안에서 매콤하게. 굉장히 오래됐어요. 20년도 넘었을걸. 네, 젊은이들이 하는 야채 가게 요새 이런 거 많아요. 친구들 뭐 이렇게 가족들 뭐 해서. 하여간 이 동네는 이 사주 타로가 엄청 많아. 타로 집에서 저 진짜 골목까지. 여기가 구리 전통시장입니다. 여기는 피어싱 가게예요. 피어싱. 안 아프게 해드린대요. 아, 그 동네 약국을 늦게까지 해요. 365일 하는 기업도 있어요. 여기 대로인데 서울에서 이제 오는 길이에요. 길이 별로 없어, 사람도.
플러스 1하는 거.
한양대 병원이고요, 저쪽에. 야, 여기는 잘 되겠지. 여기는 뭐, 여기는, 어휴, 별로야. 여기도 많잖아. 24시간 영업하는 국수집이거든요. 구리시 명물이에요, 여기가. 늘 없어요. 이야, 그 일주일 동안 주말에만 장사하면 이거 문제 아닌가요? 이렇게 사람이 없어? 구리는 특징이 구리 사는 사람은 서울로 안 나가요. 되게 구리에서 해결하거든요. 근데 이렇게 사람이 없지. 많지 않다는 거는 젊은 애들이 주머니 사정이 안 좋아. 친구 만나봐야 돈 쓰니까 안 나오는 거예요. 심각해요, 진짜. 심각해. 다육이 1,000원이야. 1,000원인데 안 팔리면 곤란해. 집에 많아요, 이렇게. 물 안 줘도 되니까. 어? 이렇게 2층에 가 있는 거는 안 될 거예요, 아마. 2층. 1층도 안 되는 거예요. 추리닝 뭐 이런 거예요. 동대문 패션.
아, 그치, 당연한 거야.
이쪽은 주정거리인데, 가봐야 없을 거예요. 술 먹는 젊은 애들이 술 먹을 거예요, 와서. 독특해요, 이건 구리시는. 이렇게 시장에 젊은 애들이 많다는 게 특이해요. 여기는 구리시 주정거리고, 여기는 장례식장이에요. 구리 장례식장. 더 보여드릴게요. 장례식장 보면 재수 좋다니까. 야, 씨. 다 망했어, 다 망했어. 이거 봐, 라면 세상. 다 이게 다 다쳤어. 포차 다 망했어.
여기도 망했고, 한신포차가 망했네? 잘 되는 집이었는데. 임창정 소주집인데 여기 잘 되나? 창정이네인데, 창정이네. 창정이네. 노래 제목이죠? 소주 한잔. 창정이네가 잘 되나 볼까? 없어요, 사람. 없어, 없어. 어집은 잘 되네, 부대찌개집. 맛있나 봐요. 딱 맛있게 생겼네, 집이. 집이 맛있게 생겼어, 딱. 그래도 음식만 맛있으면 돼요. 얘는 누구야? 얘 많이 보던 애인데. 어우, 이거 뭐야, 번쩍번쩍해. 야리꾸리하게 해놨네요, 식당을. 좆도 모르는 새끼가 돼가지고 경제는 뉴스도 안 한다면서요, 요즘. 할 게 없으니까. 좋은 뉴스가 없으니까. 현대가 계약한 것도 지가 한 것처럼 하고. 그러니까 이게 속이면 안 되는데 그런 걸 속여요. 성과에 너무 목이 타는 거야. 이러는 게 없으니까. 대통령 편해. 써주는 대로 읽고 그냥 저녁에 그냥 들어가서 자빠져 자고 술 먹고. 그죠? 편해, 편해. 와, 이거 먹으면 어떻게 된 거야, 이게. 뭐 하나도 없어, 사람.
얼굴 상이 지금 귀신이요. 너 왜 갑자기 얼굴로 가?
여기가 안 되면 다른 데는 더 안 되는 거야. 물론 잘 되는 동네도 있긴 있어요. 있는데 탕후루는 좀 있네요. 탕후루. 체중이 좀 많이 나갔는데 쟤네들 저거 먹어도 돼요? 당뇨 걸리는 거 아니에요? 근데 이제 탄수화물 의존증이 심한 애들 있잖아요. 좋아하게 생겼어요. 과일도 단데. 샤인머스켓 얼마나 달아. 거기다 설탕을 발라놨으니. 여긴 그래도 구리시장은 젊은 옷가게들이 많아요. 시장 안에도. 그게 이제 좀 다른 데예요. 왜냐하면 젊은 사람이 많이 다니거든요, 여기는. 젊은 옷들이 많아요. 야, 이제 이렇게 하다가는 큰일 나겠다, 큰일 나네. 이런 게 많아요, 요새. 청추청괄해서 젊은 사람들이 하는 과일 가게, 채소 가게. 싼 편이에요, 가격도. 박리다매로 파니까. 자, 구리시장입니다. 일찍들 들어가시지. 장사도 안 되고. 까지 하시지. 혹시나 해서, 그죠? 근데 제일 채소하고 이 생선은 이거 안 팔리면 이거 다 어떻게 해요? 상하는데. 공산품이야 뭐 두고두고 팔고 뭐 내년에 팔아도 되지.
일찍 닫아요, 요즘은. 점점 짧아지는 거예요, 시장. 5시에도 아까 왔었는데 그때도 똑같았어요. 그거보다 조금 더 많았어.
예? 502호. 다섯 명이서 놀러 갔는데 뭐 있어?
뻥튀기. 뻥튀기는 좋아하는데, 아우, 저게 한없이 들어가요. 넷플릭스 보면서 먹으면 저 다 먹어. 앉은 자리에서 다 먹어.
어디 가셨나요?
야, 길이 이게 지금 10시 된 것 같아, 밤. 7시도 안 되는데. 아, 야, 뭐 가봐야 뭐 없겠다. 내려갑시다. 구리 전통시장입니다.
빨리 그 보험 접수를 해놓는 게.
부부가 하시네. 그래도 부부 애가 좋으신 모양이에요. 여기는 뭐 사람이 안 다니네요. 거기.
여기까지 구리 전통시장이에요. 자, 즐거운 시간 되시고, 지금까지 구리 전통시장에서 실시간 라이브로 보내드렸습니다. 즐거운 시간 되세요. 또 뵙겠습니다.